맥주는 스트레스의 최고. 맥주는 우리의 삶. 캐스, 카스는 한국에서 가장 대중적이고 특히 젊은 층과 회식 문화에서 꾸준히 사랑받는 맥주예요. 아래는 카스 맥주의 대표적인 장점들을 정리해드릴게요. 캐스, 카스는 한국에서 가장 대중적이고 특히 젊은 층과 회식 문화에서 꾸준히 사랑받는 맥주예요. 아래는 카스 맥주의 대표적인 장점들을 정리해드릴게요. 이번엔 하이트, 하이트 맥주의 장점을 정리해드릴게요. 하이트는 카스와 함께 한국 맥주 시장을 대표하는 브랜드로 특히 부드럽고 맑은 목 넘김과 밸런스 좋은 맛으로 유명합니다. 깔끔하고 담백한 맛. 하이트는 부드럽고 담백한 라거를 대표하는 브랜드예요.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청량감이 유지되어 술맛이 순하고 부담이 적은 스타일로 평가받습니다. 맥주의 쓴맛이 거의 없고 끝맛이 깨끗하게 떨어지는 것이 특징이에요. 시원함과 깨끗한 맛을 브랜드 정체성으로 내세운 청정빙점 여과 공법. 하이트의 대표 기술은 바로 청정빙점 여과 공법 별표 별표이에요. 맥주를 영하로 냉각시켜 불순물을 걸러내 더 깨끗하고 투명한 맛을 구현합니다. 이 공법 덕분에 잡맛이 적고 한 모금 마셨을 때 아, 맑다 라는 느낌을 줍니다. 목 넘김이 부드럽고 순함. 요즘 특히 인기 많은 테라, 테러 맥주의 장점을 정리해드릴게요. 테라는 2019년 출시 이후 리얼 탄산감 플러스 청정 라거 콘셉트로 젊은 층과 회식 자리에서 빠르게 인기를 얻었죠. 아래의 핵심 장점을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손가락을 아래로 리얼 탄산감, Natural carbonation. 테라는 리얼 탄산이라는 슬로건으로 유명해요. 일반 맥주는 인공탄산을 주입하지만 테라는 발효 과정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된 천연 탄산만 사용합니다. 그래서 거품이 조밀하고 목 넘김이 훨씬 시원하며 톡 쏘는 짜릿한 청량감, 이 강점이에요. 청정라거 from 호주, 100% 호주산 맥아. 테라는 호주 청정대지에서 자란 맥아 100%로 만들어집니다. 공기, 물, 흙 오염도가 낮은 지역의 맥아를 사용해 맛이 깔끔하고 거친 잡맛이 거의 없습니다. 국내 대량 생산 맥주 중 원재료 퀄리티가 가장 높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Cold brew, COLD BREW, 양조 and 청정 공정. 오늘도 눈으로 보는 맥주 쇼핑 기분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맥주는 하루를 마무리하는 스트레스의 최고이죠. 오늘도 한잔하며 화이팅입니다. 과도한 음주는 일상생활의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주의해 주시 바랍니다.